이 사이사이에 있는 디스크가 퇴행성 변화가 오니까 좁아지니까 신경이 눌리니까, 그리고 척추체 사이에 보이는 요 물질, 그거를 물렁뼈 또는 연골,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스크거든.
좁아졌다. 디스크.
수술을 못하게 되는 놈이고 빠져서 없어져 버리니까 이렇게 충격이 되면서 점점 좁아지는
음, 음. 그러면 척추관협착증?
거지. 자, 척추협착증이라는 걸 보겠어. 아까 제가 이 사진을 보면은 구멍이잖아. 이 구멍에 신경이 들어간다 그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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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지? 자, 일단 협착증 자체는 관이 좁아지는 거야. 관이 좁아지는 거를 협착이지.
뼈가 좁아져?
신경이 나가는 공간이 좁아지는 현상을 협착이라 그러거든.
아, 오케이.
그 협착의 원인을 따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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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디스크에 의해서 좁아질 수도 있고, 뼈에 의해서도 좁아질 수 있고, 인대가 두꺼워져서 좁아질 수 있잖아.
음.
예, 그래서 전반적인 현상을 보고 좁아졌다 그래서 척추관 협착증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그러면 디스크가 문제가 있거나 척추관이 문제가 있거나 둘 다 뭐 다리가 저리거나 이런 증상들은 비슷할 수도 있겠다.
비슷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치료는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그럼 치료는 크게 우리가 봤을 때는 수술적 치료, 비수술적 치료 있잖아.
음, 음,
그걸 보존적 치료라고 하는데, 일단 우리의 협착증은 뭐야? 좁아졌잖아.
음,
좁아진 거를 열어준다.
음,
그런 관점이라 그러면은 물리적으로 열어줘야 되니까 수술이 필요하겠지.
음,
근데 어머니가 또는 다른 환자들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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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좁아졌지만 증상이 없다. 그렇다 그러면 좁아지면 신경도 많이 붓겠잖아.
음, 음,
붓고 염증이 생기면 그 증상만 낮추는 거야. 약을 먹든지 물리치료를 하고 또는 도수치료도 하고 때로는 주사까지 맞으면서 구조적인 변화는 없지만 증상을 완화시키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존적 치료를 하는 거거든.
음, 음. 그럼 통증을 갖다가 완화시킨다는 거지 실제로 약으로 뭔가 척추가 변하거나 이런 건 아닌 거지.
그렇지. 척추가 변한다. 그런 것이 개입되면 그건 수술이라고 보는 거지. 그렇게 보면 돼.
오케이.
그래서 수술을 하든 안 하든 그거는 진짜 제일 중요한 거는 사진이 아니고 직접 환자를 봐야 되는 거거든. 그래서 꼭 네가 어머니 모시고 와야 돼.
음. 그 지금 진료 끝난 거지?
끝났지 나는.
올라와서 차 한잔 하자.
그럴까? 같이 올라가서 보자.
응. 그러면 시술이랑 수술은 차이가 뭐야?
응. 차이가 있지.
응.
그런데 또 차이도 없어.
응?
그래서 시술이 할 말 내가 되게 많아 지금.
어, 어,
좀 길어질 거야. 그래서 일단 내 방 가서 차 한잔 하면서 설명해 줄게.
오케이.
오케이?
수술 그러면 사전적 의미로 본다 그러면 operation, 의사가 환자의 병변을 가르고 째고 잘라내고 그러면서 고쳐나가는 행위를 말하는 거거든. 주사나 약물이나 또는 이제 뭐 물리치료하는 거, 그런 행위에서 증상을 캄 다운 시켜주는 그런 것을 비수술, 시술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거든. 그러니까 수술은 일단은 의사의 판단이 중요한 거지. 그 판단은 객관적인 판단이야.